울산 울주군 두동면에는 울산 암각화 박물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박물관 앞으로는 대곡천이 흐르고 있는데 박물관을 중심으로 대곡천 상류 1.2km 지점에는 천전리각석이, 하류 1.2km 지점에는 반구대 암각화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울산의 대표적인 명승지인 대곡천 계곡은 그 경관이 수려하여 매해 많은 사람들이 발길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류에 위치한 이곳 반구대 암각화는 태고의 신비를 간직하고 있어 더욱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고래사냥 암각화로 신석기와 청동기 시대를 거쳐 제작되었으며 대곡천의 중류부 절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구대 암각화에는 다양한 고래들이 등장하는데 실제로 포경활동을 했던 기록과 함께 다양한 종류의 고래들과 육지 동물들이 총 300여 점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혹등고래, 긴수염고래, 범고래, 사슴, 향유고래, 호랑이가 있습니다. 대곡천의 상류에 위치한 천전리각석은 1973년 5월 5일 국보 제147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상부와 하부로 나뉘어져 암각화들이 표현되어 있는데 상부에는 신석기와 청동기를 거치며 하부는 신라 초기부터 통일신라 시대를 걸쳐 제작되었습니다. 특히 상부에는 기하학적 무늬들이 주를 이루고 하부에는 기마 행렬도와 같은 표현들이 당시 신라의 생활 양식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부에는 신라 법흥왕 때 새겨진 명문이 있는데 여기에는 당시 화랑들의 이름이나 직위명들이 포함되어 있어 신라사 연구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천전리 각석 맞은편에 위치한 공룡 발자국은 약 1억 년 전의 백악기 시대에 살았던 공룡들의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용각류 팔룡과에 속하는 60톤급과 조각류 이구아나과에 속하는 고성룡 등 총 24개 종이 이 일대를 평화롭게 배회하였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지층은 경상계 하양층군 사연리층 중 회색 사질 이암층에 속하며 지질시대 울산 지역의 자연사 연구에 귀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